사랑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국혁신당 황운하 원내대표 인사드리겠습니다. 불법 계엄을, 장갑차를 온몸으로 막아내고 민주주의를 지켜주신 애국시민 여러분, 진심으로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위대한 애국시민 여러분, 윤석열이 온갖 발악을 하니 윤석열이 혹시나 다시 살아날까 걱정되십니까? 아니죠. 아무 걱정 마십시오. 윤석열은 반드시 패배할 것입니다. 우리가 반드시 이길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지금 윤석열이 온갖 거짓말을 하고 잔꾀를 부리고 어느 신부님 말씀대로 지랄 발광을 하고 있지만 윤석열은 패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몇 가지 이유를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시민 여러분이 바로 나라의 주인이고 윤석열은 역적이기 때문입니다. 나쁜 마음을 먹고 나라를 뒤집어 엎으려는 자를 우리는 역적이라고 부릅니다. 국민을 상대로 반란을 일으킨 윤석열에게 역적이라는 말 외에 달리 표현할 방도가 없습니다. 윤석열이 역적이기 때문에 우리는 승리하고 윤석열은 처참하게 패배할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는 헌법을 지키는 사람이고 윤석열은 헌법을 파괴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깁니다. 지난 사십 년 동안 우리 위대한 시민의 피와 눈물로 민주주의를 이루어냈고 또 민주주의를 지켜냈습니다. 윤석열의 망상 하나로 그렇게 호락호락 무너지지 않습니다. 시민의 피로 쌓은 민주주의에 도전한 윤석열은 반드시 가루가 되도록 분쇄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세 번째, 우리는 윤석열이라는 존재하는 망상장애 괴물과 싸우고 있는데 윤석열은 존재하지 않는 허깨비와 싸우기 때문에 우리가 반드시 이깁니다. 우리는 윤석열을 용서할 수 없습니다. 민주주의 적에게 관용은 없습니다. 사면 복권도 있을 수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윤석열 파면 선고 전 수십만, 수백만 애국시민이 다시 모입시다. 민주주의 힘을 다시 한번 보여줍시다. 구호 하나 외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민주주의 지켜내고 윤석열을 몰아내자.
몰아내자.
감사합니다.